또 하나 사주는 기유년에 태어나서 병인월, 갑인일, 무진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인데, 이제 목이 이렇게 해서 3개, 화가 하나, 토가 이렇게 해서 3개, 금이 하나 있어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사주팔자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화토가 이제 요게 용신이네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게 용신인데, 근데 공교롭게도 지금 이제 신유 대운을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신유 대운은 아주 불편한 운이에요. 그동안에도 불편했는데 운이, 여기 이제 술대운도 이제 진술충, 진유, 또 병임충해서 이제 몹시 나빴는데 또 신유로 넘어왔어. 근데 다행히 여기는 이제 충국은 없는데 또 이제 이건 또 기신운이에요. 그래서 하는 일이 뜻대로 안 된다. 그러는데 문제는 여기 이제 경인 대운을 지금 앞뒀는데, 경인 대운이 지금 곧 오는데 여기 가면 큰 문제죠. 지금 여기 가면 이제 걱정되는 입장입니다. 인신충, 병경충, 갑경충 이렇게 되면 이때는 진짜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워요. 오늘 편관이니까 이때는 진짜 목숨을 담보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사고사죠. 교통사고다. 그래서 큰 문제인데 교통사고로 인해서 신경계통이 문제가 되겠다. 역마살 있으니까 많이 움직인다. 근데 경신년이 너무 나빠요. 신유년도 나쁘지만 경신년은 참말로 이거 무서운 것을 앞에 내놨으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경신년이니까 경신이니까 여기 가면은 만약에 여기는 이제 경신이 갔다고 치면 여기 지금 임인대운, 여기도 임인년에도 몹시 나쁩니다. 임인년에도 몹시 나쁘고, 여기 무신도 나쁘고, 참 인양반 걱정되는 입장이 지금 남아 있는데, 앞으로 지금 큰 경신 대운을 앞두고 정말로 몸조심해야 하는데, 일단 이제 기도하고 뭘 일을 벌리지 말고 항상 마음을 여유롭게 먹고 기도하고 항상 차분한 마음으로 잘 넘겨야지. 이때 좀 큰일 나는 운을 지금 앞뒀어요. 좀 걱정되는 이제 대운을 앞뒀는데 무사하기를 제발 바랍니다.